안녕하세요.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. 오늘 4월 19일, 4.19 혁명일입니다. 근데 오늘 비가 아침부터 계속, 지난 밤부터 내렸습니다. 촉촉히 젖은 날씨 가운데, 아쉬움이 있다면 지금 오시고 계실, 저희가 지금 오늘 오후 2시 행사입니다. 오시고 계실 내빈 분들께서 비 때문에 고민을 하지 않으실까, 또 아니면은 빗길에 불편함이 있으실 텐데 하는 안타까움 때문입니다. 어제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? 오늘 하루도 또 이렇게 봄비를 맞으며 시작을 해봅니다. 또 생각보다 계속 지속적으로 오고 있네요. 아무튼 여러분 일상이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. 오늘 시창작 토크가 저희가 985회입니다. 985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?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? 오늘도 하루가 또 이렇게 주말이라고 합니다. 토요일. 오늘 하루 또 주말을 맞이하셨는데 이거 봄비 때문에 어떤 가족들 간에 또 여러 가지 행사들, 뭐 결혼식, 뭐 보니까는 오늘 고양시청에도 문예회관 뭐 어린이 또 행사가 있고, 체육관에는 유도 또 뭐 고양시장배 유도 또 경기가 있고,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분주하고 바쁜, 어디라고 뭐 얘기할 것도 없이 모두가 바쁜 그런 일상을 맞이하고 있는 대한민국. 오늘 여기 이곳은 고양 특례시 입니다. 덕양구입니다. <laughs> 덕양구청에서 있다가 오후 2시에 여러분들 뵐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, 아무튼 잘 마무리하고 잘 행사 치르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가 내일부터 자리에 없습니다. 한 주간 자리를 내일은 찾아뵙고, 내일 인사드리고 내일 모레부터 자리에 없네요. 아무튼 하루하루의 삶이 평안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. 저는 오늘 아침에 분홍빛으로라는 자작시를 써보았습니다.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. 분홍빛으로 다선 김승호. 산막이 옛길 굽이굽이 길 따라 건너라니 아기자기한 바위와 이야기거리가 줄을 잇는다. 호수의 푸름과 나무의 푸름이 그림이 되는 곳. 하늘은 파랗게 물들어 온갖 새들이 노래하고 가지마다 꽃이 피어 사랑을 노래하는 그 길에서 분홍빛으로 물든 평화가 민주주의의 꽃을 피운다. 네, 여기까지입니다.
제가 오타가 있네요. 산막이 옛길인데 산맥이라고 오타가 됐습니다. 어떻게 하죠? 수정하기라고 또 정신없이 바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하루의 삶을 바라보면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런 글이 좀 잘못된 거 수정하면 되고 오타야 바꾸면 되는데, 문제는 이제 그것을 거기에 연연해서 하루하루를 고민하고 또 살아가는 이들이 있더라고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부족하고 부끄러웠던 제가 저의 실책이죠. 잘 판단, 이렇게 잘 파악을 하고 세세히 검토를 했어야 되는데, 뭐 그 시간대가 조금 그렇습니다. 애매하게 저로서 아침 7시라는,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아침 7시라는 시간이 막 그렇게 정신이 말똥말똥 해가지고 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은 아닙니다. 거기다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는 또 눈도 시력이 나빠서가 아니라 눈도 이제 시원치 않고 <laughs> 아시는 분은 알아들으실 거라고 믿고, 하여튼 나이 드신 분들은 알아들으시겠죠. 근데 눈도 시원치 않고 모든 게 시원치 않은 <laughs> 상태에서 제대로 된 걸 파악하고 점검을 더 했어야 되는데 세심하지 못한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. 아무튼 하루가 금방 지나갑니다. 진짜 일각이 여삼추라는 말이 옛말에 하나도 틀리지 않구나 싶을 정도입니다. 오늘 저희들 한국 다선예술인협회, 한국 다선문인협회 작가회 모두의 축제입니다. 오늘 우리의 축제 날 어떠한 분들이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얼굴을 비춰주실지 보여주실지 모르겠습니다만, 또 여의치 못해서 상황들이 안 돼서 또 몸이 불편하셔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죠. 그래서 뭐 일가 친척에 또 뭐 행사가 있으시거나 하여튼 어려움 또 일을 겪으신 분들도 있으시고, 하여튼 모든 상황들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마음이 더 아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다 이해되고요. 아무튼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반갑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뭐 1년에 몇 차례가 됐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, 그래도 우리가 우리의 모임을 했을 때 얼굴을 볼 수 있는 그 모습들, 진정한 우리의 가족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여러분의 평안과 오늘의 행복을 기도하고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는 오늘 하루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항상 좋아요, 응원 뭐 이렇게 댓글 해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. 또 소리 소문 없이 뒤에서 묵묵히 찬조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런 분들의 모든 모습들 면면이 있기 때문에 다선이 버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뛰는 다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다선 김승호입니다. 감사합니다.